재범률 이 점 육 퍼센트의 천국? 이 교도소의 소름 돋는 진짜 정체. 죄수번호 대신 이름으로 불리고 교도소 마당에서 바비큐 파티를 여는 곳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곳은 재범률이 전국 평균의 십분의 일 수준이죠. 국영 교도소가 이십이 퍼센트일 때 여긴 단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대체 이 파격적인 교도소에 어떤 기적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 교도소의 성공 비결은 인간적 처우입니다. 교도관과 수용자가 한 식당에서 식사하고 천 명의 자원봉사자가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합니다. 바리스타, 제과제빵 등 삼십여 종의 전문 프로그램으로 이들은 완벽하게 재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곳은 소망교도소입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재범률 뒤에는 소름 돋는 선별 기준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이곳은 교화 의지가 강한 사람만 면접으로 뽑습니다. 전과 이범 이하, 형기 칠 년 이하만 받습니다. 사실상 초범에 가까운 죄수만 모아놓은 겁니다. 둘째, 더 충격적인 사실. 이곳 수용자의 절반 이상이 성범죄자라는 점입니다. 소망교도소는 한국 교정 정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지만 동시에 선별이라는 논란을 던졌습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교화 의지가 강한 성범죄자가 가득한 교도소의 성공을 국영교도소 전체의 모델로 삼을 수 있을까요? 정부는 이 모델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